예, 이제 이 장에 아, 공업화학의 의의와 역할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인, 아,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어, 이 장 부분도 이미 공부를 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리뷰하는 이 과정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업화학의 의의와 역할. 이 다시 일 절이 뭐예요? 화학공업과 공업화학. 뭐 반복되는 얘기가 계속 이어지는데, 여러분들이 화학공학은 뭐라고 그랬어요? 플랜트 산업이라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공정, 프로세스 엔지니어라는 어, 인터넷, 어, 저기 유튜브 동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지금 어떻게 하면 장치를 잘 설치하느냐. 아까 석유화학 공장 나오는 그런 사진 봤었는데, 석유화학 공장을 짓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의 펌프를 집어넣어야지 원유를 밀어줄 것인가? 그 펌프에서 나오는 파이프라인을 얼마만큼의 굵기로 만들어야지만이 어, 증류탑에 들어갈 때 원활하게 될 것이냐. 증류탑의 높이를 얼마만큼 단수를 높이느냐. 그 여러분들 이 정용장 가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다란 굴뚝같이 생긴 것이 이게 굴뚝인 경우도 있고 또 실은 그 증류탑인 경우가 많아요. 이 탑의 높이를 높게 해서 단수를 많이 만들면은 그 purification, 순도가 더 좋은 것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 단수를 많이 하면은 여기서 원유를 갖다가 끓이는 에너지를 많이 주어야 돼요. 한 단, 두 단, 세 단만 넘어가서 넘어가면은 금방 휙 하고 밀어야 있겠지만, 이 단수가 세 단이 아니라 십오 단이다 그러면 다섯 배 정도의 더 많은 에너지를 가해야지만이 이 원유가 계속 타고 넘어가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단수를 적게 해서 가면은 섞여 나오는 것이 많으니까 제품의 질이, 즉 휘발유하고 경유하고 섞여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분리를 잘하려고 십오 단까지 가면은 배보다 배꼽이 큰 거야. 이 열을 가하는 에너지 비용이 훨씬 크기 때문에, 훨씬 크기 때문에 휘발유 팔아봐야 원가도 못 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적정선, 즉 우리는 옵티멈 단수라 그러죠. 적정선. 세 단이 아니라 한 일곱 단 정도, 칠 단 정도를 하면은 분리도 어느 정도 괜찮고 에너지 비용도 많이 안 들이고, 그래서 적정 조건을 찾는 것이 화학공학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예요. 자, 그런 차원에서 화학공학을 바라보고, 여러분들이 앞에서도 그런 쪽에 얘기를 했습니다. 화학공학. 그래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단위 조작, 분리 공정 이런 쪽에 공부를 많이 하고, 우리 커리큘럼은 없지만 공정 제어나 공장 설계 이런 쪽에 공부를 많이 해야 되죠. 그죠? 그러려면은 가장 기본적인 건 뭐야?
단위의 단위, 단위 환산이에요. 단위 환산. 즉, 일 파운드는 사백오십삼 점 육 그램이다. 일 피트는 삼십 점 사팔 센티미터다. 일 인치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다. 그런 단위. 왜 그런 단위가 중요할까? 우리는 국제 공용 에스아이 단위인 엠케이에스 단위를 다루고 있지만 엠케이에스는 뭐예요? 메타, 킬로그램, second. 그죠? 근데 소위 말하는 자연과학에 앞선 서양 애들이 에프피에스 단위 많이 쓰죠. 에프피에스. F, feet, P, pound, S, second. 그죠? 그러니까 걔들은 피트, 파운드로 따지기 때문에 우리는 킬로하고 저기 뭐야 미터하고 따지기 때문에 그 단위 환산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온도도 우리는 Celsius, 섭씨 온도를 주로 쓰는데 그놈들은 어, Fahrenheit, 화씨 온도를 주로 쓰죠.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조차도 어, 여러분들한테 큰 어, 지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단위의 접두어에 여러분들이 많이 애로사항을 겪는 것이 우리가 뭐 그 뭐 있어요? 킬로미터, 메가, 킬로 메가 단위 뭐죠? 메가 단위 뭐예요? 메가 단위 뭐예요? 몰라요? 스톱 시켜보세요. 자, 여러분이 접두어 많이 했는 게 이거죠. 그죠? 킬로, 일 킬로, 백, 뭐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의 근처 십의 삼승인 거 알고 있고, 메가라는 거 여러분들이 메가박스, 영화관 메가박스가 뭐야? 메가, 그죠? 어, 요즘에 컴퓨터 용량이 메가바이트에서 이제 기가바이트까지 쓰죠. 육 기가, 이 기가, 기가바이트, 기가가 십의 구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테라라고 말 쓰죠. 테라비트. 테라 백주 <laughs> 얘기하지 마시고, 테라비트급 뭐 컴퓨터 나오죠. 테라. 그 다음에 어, 뭐 페타. 저도 잘 안 쓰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페타 십의 십오 승. 그 다음에 뭐 엑사 십의 십팔 승, 뭐 제타 십의 이십일 승, 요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치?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보통 그 테라까지는 많이 쓰는 그 단위지. 왜냐면 컴퓨터에 많이 쓰니까. 그리고 이제 아래 단위는 뭐예요? 아래 단위는 어, 밑에 쪽으로는 물론 여기 이제 우리가 지금 삼육구로만 적었는데 뭐 미리 미리 전에 뭐 있었어요? 센티미터 있고 센티미터는 뭐 데시미터 있지, 그치? 어, 이를 기준으로 십의 일 승, 마이너스 일 승, 대시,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센티, 뭐 그런 것들은 시험문법은 아니니까 안 썼는데, 어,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 대시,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 센티, 그죠? 그 다음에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그 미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승이 마이크로, 마이크로 밑에가 나노, 나노미터가 pico, picometer가 이제 femto 뭐 이렇게 쓰는 거겠죠. 그죠? 자, 이런 척도들도 여러분들이 어, 한 번쯤은 정리를 해놓는 것도 필요하죠. 어, 우리가 다른 과목에서도 종종 나오는데, 특히 이제 그 화학공학 쪽에서 화학공학 쪽에서 단위 환산은 매우 중요한 그 파트죠. 그래서 대개 화학공학 앞부분에 어, 이런 단위 환산 문제들을 많이 다루는데, 여러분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엠케이에스 단위하고, 그죠? 엠케이에스 단위하고 에프피에스 단위에 대한 환산 많이 중요하죠. 그죠? 어, 그래서 이게 뭐야? 일 피트는 삼십 점 사팔 센티미터고 십이 인치고, 그죠? 십이 인치고 일 인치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고, 그죠? 뭐 파운드로는 일 파운드는 일 파운드는 어, 삼십, 어, 사백오십삼 점 육 그램이죠. 점 육 그램이 되겠고, 어, 뭐 이런 그 파운드 개념, 뭐 세컨 똑같은 세컨이고요. 그죠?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 단위가 있는가 하면은, 기본 단위가 있는, 기본 단위가 있는가 하면은 무슨 단위가 있어요? 유도 단위가 있죠. 자, 기본 단위가 있고, 다음에 유도 단위가 있죠. 유도 단위는 뭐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그 밀도, 뭐 힘, 음, 그런 것들. 뭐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미터 움직이는데, 어, 얼마만큼의 힘을 가했느냐. 일 킬로그램 force, 그래서 킬로미터 per sec, 뭐 이런 거 다 알고, 그런 환산들 여러분들이 화학공학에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어, 환산표를 지금 인터넷, 아, 온라인 강의에 올려놨는데, 그런 환산표에 대해서 공부들을 얼마큼 하고 있는지 몰라도 이 기본적으로 단위 환산에 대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 많이 해줘야 되죠. 그죠? 아마 여러분들이 약물 시간이나 단위가 시간에서도 나오고 화학공학에서 앞부분에 나오는데, 단위 환산 문제 나중에 대면 수업할 때 한 번쯤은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단위 환산이 화학공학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어, 약물이나 단위자의 앞부분에 나오죠. 그죠? 자, 어떻든 간에 우리가 말하는 공업화학과 화학공업의, 어, 그 학문적으로 어, 들어있는 분야에서 우리가 화학, 화학의, 화학적인 부분을 어떻게 취급할 것인가 하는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화학공업에 이용되는 다양한, 어, 화학 반응을 얘기할 수밖에 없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기초화학에서의 성과를 그 인간 생활에 어떻게 풍요롭게 만들어내는데 결부시키느냐 하는 것이 화학공업이고, 공업화학이라는 얘기다. 그래서 기초화학의 어떤 생, 어떤 성과물이, 성과물에 대해서 우리가 공업화학이나 어, 이런 어, 상업적인, 상업적인 가능성을 접목시킬 것인가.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결과 도출이 어, 제품에 직결되는 거죠. 제품하고 생산성에 직결되는 거죠. 그것이 이제 화학공업에서 여러분들이 해나갈 일들인데, 기초학적으로는, 기초학적으로는 우리 해야 할 일들하고 공업화학적으로 해야 할 일들하고 화학공업적으로 해야 할 일들을 조화를 맞춰가는 것이 중요하죠. 조화를 맞추는 것이. 예를 들면 여기 그 보석 제품이 있다. 그러면 보석을 발견하는 일이 기초적인 거라면은 그 보석을 어떻게 가공해서 부가가치 높일 것이냐 하는 문제가 공업화학적인 요소고 화학공업적인 요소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화학공업적인 요소다 하는 얘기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 효율성도 있어야 되고, 그죠? 어떤 가공이나 그런 것들이 훌륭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사이언스와 테크놀로지는, 테크놀로지는 공생관계다. 공생관계다. 아무리 사이언스가 발달한다 하더라도 테크놀로지가 뒷받침이 안 되면은 무용지물이죠. 무용지물이죠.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원천, 원천적인 기술이, 원천적인 기술, 사이언스 기술이 없으면 무의미한 거기 때문에 우리는 사이언스와 테크놀로지, 과학과 기술은 같이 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과학이 어, 발달하려면 기술이 있어야 돼요. 왜? 뭔가 새로운 것을 요즘에 쉽게 얘기해서 포항 입자가속기, 우리 지금 제사 대, 제사 세대 입자가속기가 있는데, 그런 그 원자 세계를 들여다봐야지만이 어떤 사이언스를 발견하는데, 사이언스를 알게 되는데, 그걸 알려면은 입자가속기라는 그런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입자가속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으면은 그 기, 그런 사이언스를 과학적으로 알고 싶어도 못하는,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랬잖아. 요즘에 티비 광고 나오대 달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망원경을 열심히 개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이면에는 아예 달나라에 가는, 응? 그런 사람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듯이, 달을 알고 싶으면 달의 어떤 원리를, 달에 대한 사이언스를 알고 싶으면 망원경을 통해서 본다는 것을 갖고 망원경 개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 망원경 기술이 발달한 거죠. 망원경의 제작 기술이 없으면 달나라 잘 못 보는 거죠. 그죠? 지금은 좀 달에 아예 직접 가서 보는 거잖아. 가서 보니까 사이언스적으로 이렇다. 근데 그것을 보다 편하게 인간 생활을 더 밀착하게 하니까 인간 생활을 편리하게 가는 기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그 기술을 못 가기 때문에 우리가 달나라 갈 때, 응? 몇, 며칠씩 내려가, 날아가는 거잖아. 그죠?
만약에 지금에 있는 우주선보다 더 빠른 게 있다면 뭐 한 이틀 만에 갈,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것처럼 과학과 기술은 같이 한다. 같이 한다. 어, 기술이 있어야지 과학을 어, 알 수가 있고, 과학이 있어야 기술이 꽃피운다. 과학을 밑천으로 기술이 만들어진다. 그 얘기죠. 자, 자 그렇다면 공업화학의 의의와 역할에서 우리가 어, 화학공업, 화학공학과 공업화학의 차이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뭐라고 해요? 어, 화학공업의 어, 발전은, 화학공업의 발전은 표 이 다시 일에서 보는 것처럼 먼저 표를 한번 슬쩍 볼까요? 자, 표를 이 다시 일 어디 갔어? 자, 이것처럼 표 이 다시 일에 우리나라 그 제조업에 대한 어, 화학공업의 혹은 정밀화학 산업에 대한 비중을 살펴보는 거예요. 어, 우리가 저 제조업의 비율이 어, 팔백오십이, 이게, 이게 너무 커서 나오나? 커서 나오나? 자, 이 정도 보이나요? 자, 제조업 대비 화학공업의 비중이 A분의 B가 이 정도, 팔백오십이라면 이게 백십칠 정도, 그러면 비율이 어느 정도에 한, 한 칠분의 일, 육분의 일 정도 되겠죠. 그 중에서도 정밀화공업의 비중은 이 정도죠. 뭐, 여러분 알다시피 원천적으로 비중이 큰 비중은 아닌데, 여기 이제 비중이 나오겠죠. C분의 A. 즉, 전체 제조업에 대비, 어, 정밀화공업의 비중은 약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비율이네요. 그죠? 어, 해마다 저 제조업 비중이 커지는 천백이십삼일 때 정밀화공업이 삼십삼이니까 이것도 이 점 구 정도. 그러니까 어떤 산업에 있어서 정밀화학 산업이 차지하는 것은 약 삼 퍼센트 정도 되는 비중이라는 얘기죠. 어, 이것처럼 전체 제조업에서 화학공업이 차지하는 비중, 화학공업 중에서 정밀화공업이 차지하는 비중을 이렇게 비율을 나타내갖고서 보였습니다. 자, 이런 것들 데이터들이 어디에 나오냐? 어디에 나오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각 그 협회의 사이트에 보면 나와 있어요. 협회 사이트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찾아보라고 숙제를 내주고 싶은 사이트가 저기 대한석유협회, 한국석유화학공업협회, 한국정밀산업진흥회, 이걸 한번 좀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는 화학공업, 공업화학 얘기하는 이 부분들에 대한 어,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체 산업 중에서 정밀화학 산업 차지하는 비중을 그런 협회 사이트에서 보면 돼요. 여러분들은 실무적으로 각 협회에 있는 홈페이지를 잘 활용해야 돼요. 요즘에 저는 그 화장품 쪽에 관심이 많은데, 그 대한화장품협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 있는데, 어 제가 지난 십일월 달인가 그 대한화장품협회에 가서 그 사장, 회장은 아모레퍼시픽 서경배 회장이 거의 회장이고, 왜냐면은 우리나라 누가 뭐래도 화장품 업체 제일 그 선두주자니까 화장품 태평양화학이죠. 거기고, 그러면 이제 거기 이제 상금 부회장이 있습니다. 실무적으로 협회를 이제 일궈나는, 전에 이제 그 상금 부회장은 우리 그 본교가 있는 홍성 캠퍼스가 있는 거기에 이제 대천, 보령이죠. 보령, 보령 축제 관련된 그 양반을 저도 그때 관여를 했었는데, 그래서 했던 그 양반은 퇴직해서 좀 나갔고, 어, 지금 다른 상금 부회장이 와 있는데 십일월 달에 만났어요. 만나갖고 얘기를 해보니까, 어, 우리나라 화장품 산업이 어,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래서 그 대한화장품협회 그 사무실 여의도에 있을 때 가보니까 지금도 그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개 협회들이 권력이 강한 협회가 있고 권한이 약한 협회가 있어요. 권한이 어, 강한 협회는 협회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야 돼요. 지금도 대한화장품협회 같은 데는 정밀화산업 진흥이, 진흥 중에서도 화장품협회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그 권력단체로 그 각 그 화장품 업체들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가보세요. 제가 대한석유협회하고 한국석유화공업협회하고 구분한 것은 나중에 아시지만 원유를 정제하면은 여기는 정제업이에요. 정제업이고 여기는 석유화, 석유화학공업이에요. 자, 여기서 파이프라인으로 나오는 납사라는 것을 나프탈렌 갖다가 여기서 어, 석유화학을 만드는 거예요. 같은 원유를 집어넣어서 원유를 집어넣어서 여기서 단순 상압 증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정제유가 있어요. 정제유. 정제유를 휘발유, 경유를 만들어 파는 데가 있고, 그 중에 일부를 납사를 해서 이런 쪽에 석유화학회사를 만들어서 엔씨씨 cracking 해갖고 가는 이런 쪽에서 석유화학회사예요. 그러니까 요 석유 정제업 하는 곳은 우리나라에는 네 군데밖에 없어요. 네 군데. 어디? 에스케이, 지에스, 에스오일, 현대오일.
네 군데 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정유회사가. 물론 여기 인천 저기 서구 가는 쪽에 어, 옛날 경인에너지가 있죠. 경인에너지. 그죠? 근데 지금 어디로 바뀌었어요? 에스케이 석유화학으로 바뀌었죠. 에스케이에서 인수를 했죠. 경인에너지가 규모가 안 돼갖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에스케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울산에 있죠. 지에스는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이 그 티비, 그 우리 온라인에 올려놓은 그 자료 보셔서 알겠지만 여수에 있죠. 여수 여천에. 그리고 에스오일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도 울산 밑에 온산이라고 거기 울산이랑 같이 있는 데 있습니다. 여기 에스오일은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람코라는 어, 사우디아라비아 왕국들이 세운 국영회사가 있어요. 거기랑 합작으로 만든 게 에스오일이고, 현대오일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 충남 서산 더 시골 끝으로 가면 대산이라고 있죠. 그 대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게 사 대 정유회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정유회사에는 원유를 배로 들여서 실은 들어가기 전에 정제를 하죠. 정제를 뭐 질소나 황 같은 거 빼내고 해서 집어넣어갖고 상업중유에서 엘피지 빼내고 휘발유 빼내고 경유 빼내고 중유 빼내고 휘발유와 비슷한 성분을 옆에 회사로 파이프라인으로 보내줘요. 그것이 나프타예요. 그거 cracking 해갖고 뭐 만들어? 에틸렌, 프로필렌, 부틸렌, 비티엑스 이렇게 원료를 만들어서 이거를 중합시키면 고분자가 되는 거고, 이거를 다른 쪽으로 빼내면 그냥 화학상 원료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정제화한 정유협회가 석유협회예요. 그리고 이쪽에 납자를 갖다 cracking해서 부가치를 높이는 화학 원리, 화학 제품을 만드는 데가 석유화공업협회예요. 근데 요즘에는 여기에 있는 회사들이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해요. 왜? 단순한 정제화를 해갖고서는 마진이 작으니까 이쪽에 부가가치가 높은 쪽으로 자꾸 돌아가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그리고 실은 여기에서 나오는 이 원, 원료들을 중합시켜서 고분자를 만들든가 아니면 정밀화학적으로 먼저 빼내는데, 정밀화학적으로 빼내는데, 이 정밀화공업의 협회가 아까 얘기했죠. 의약품, 화장품, 뭐 유지, 계면활성제. 물론 정밀화학도 그거 다 화장품, 화장품대로, 의약품, 의약품대로 모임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협회 사이트를 여러분들 들어가 보면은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경제 흐름을, 규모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실무적으로 기업에 계신 분들, 나중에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더라도 이런 사이트들, 자기가 관련 있는 협회 사이트를 많이 참조를 하세요. 어, 저도 과제를 하다 보니까 화장품에 관련된 과제를 쓸 때는 어, 화장품 협, 아까 얘기한 대로 대한 화장품 협회 사이트를 많이 활용을 해요. 거기 가면 좋은 데이터들이 많습니다. 자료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홈페이지에 있어서 매우 훌륭한 자료를 잘 해놓고 있습니다.
자, 어떻든 간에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지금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석유협회 전에 숙제가 뭐였냐면 과제가 이 대한, 대한석유협회, 한국석유화학공업협회, 정밀화산업진흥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 협회들이 하는 역할, 역할이 뭔가를 한번 좀 서치를 해봐라 이런 식의 과제를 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적적이라면 세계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과제라고 명, 명명을 하는 것이 훨씬 편하겠네요. 과제 해갖고서 홈페이지 그래서 기관 소개, 그래서 어, 역할, 어떤 일을 하는가, 이걸 한번 조사해서 어, 나중에 대면 평가, 대면 수업할 때 한번 어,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역할이 뭔가. 그것도 그냥 인터넷에 그대로 카피하지 마시고 손으로 쓰세요. 손으로. 그래서 어떤 일들을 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그 협회가 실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산업에 대해서 기여를 하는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단체 그 성격이 뭔가, 주요 업무가 뭔가 하는 것을 파악해보라는 얘기예요. 아, 여기 써놨네요. 그죠? 이 단체들이 어떤 성격이고 어떤 업무를 하는가. 기관 소개에서 보면 그런 역할이 나오니까 한번 찾아봐 주시기 바라고, 주요 회원사들 및 그 총 기업, 저기, 그 가입한 회원 회사들의 수. 도대체, 물론 대한석유협회는 아까 얘기한 대로 네 개 석유사인데 네 개만 있는 거냐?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좀 살펴봐 주시고, 어, 최근 오 년간, 오 년간 어, 경제, 어, 좌 지표들 뭐 나와 있는데, 지표들 통해 아까 얘기한 대로 제조업 대비 정밀화 산업이 약 삼 퍼센트 정도다 하는 것처럼 지표를 검토해 주시고, 기타 여러분 관심사항 한번 검토해 봐 주세요. 이거를 통해서, 즉 세계 협회의 이런 역할들을 통해서, 역할들을 통해서, 이 과제예요. 역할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너무 길게 하면은 힘드니까, 힘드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어, 한 협회당, 한 협회당 에이포 용지 한 장 정도에 자기 나름대로 summary를 해서 키포인트만 한번 적어보세요. 주요 역할이 뭔가, 그리고 뭐, 저기 경제적인 지표상으로 몇 프로나 되나, 회원 가입한 회사는 몇 개나 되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에 속한 회사들의 면면을 한번 쭉 보는 것도 나중에 취업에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지금 공업화학의, 화학공학의 그 대표적인 정유사, 석유화공업회사, 정밀화학회사 다 들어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개괄적으로 아웃라인 잡기에는 참 좋은 사이트일 겁니다. 한번 좀 꼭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저 화학산업이 저 석유화학산업을 기본으로 했던 얘기, 앞에서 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중원부원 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하고 싶은 이야기도 없고.